네, 안녕하세요. 쇼핑몰 부업으로 월 순수익 1,000만원 버는 노하우 공유하는 영상입니다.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영상 같네요. 네, 이번에 이야기할 주제는 시작하기 전 그리고 뭐 시작 도중 뭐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마인드 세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마인드 세팅. 네, 저는 딱 네 가지만 요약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게 제가 해보니까 요런 마음은 진짜 없으면 힘들다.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첫 번째는 긍부정 마인드, 두 번째는 꾸준함, 세 번째는 절실함, 네 번째는 몰입. 이렇게 네 가지의 마인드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예, 안 그러면 못합니다. 잘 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제가 큰 성공을 이룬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작은 목표로 했던 그런 결실을 이루었기 때문에 좀 동기부여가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 찍어보고 도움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올리는 거라. 터무니없었거든요, 사실. 월 1,000만원 번다, 이게 가능해? 그래도 그냥 설정은 해보자. 올해 안에 1,000만원 번나? 월 1,000만원 순수익. 매출 말고요. 매출은 막 한 몇천만 원 더 찍어야죠. 이게 순마진이 아니잖아요. 저는 순수익 기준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매출 1,000만원 쉬워요. 네. 순수익이 좀 그렇죠. 아무튼 첫 번째 긍부정이라는 그런 거를 말씀드려 볼게요. 긍부정. 자, 다들 시작하시는 게 스마트 스토어를 하시잖아요. 저도 스마트 스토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시작도 했었고요. 예, 왜냐면 스마트 스토어가 처음에 시작하기 좋습니다. PG 설정 안 해도 되고, 쇼핑몰 뭐 페이지 뭐 디자인 안 입혀도 되고, 그리고 그냥 한번 해볼 수도 있고, 우리가 항상 하는 네이버, 그러니까 다들 하기 때문에 쉽게 시작했다가 그냥 뭐 잘 안 되네 하고 그냥 포기하세요. 나랑 안 맞나 보다 뭐 이런 식으로 포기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긍정적인 마인드만 갖고 들어왔다가 그냥 이게 안 되네 하고 그냥 포기하는 거죠, 사실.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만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안 될 수도 있겠지. 어려운 시장이다. 이거는 쉽지가 않다. 하지만 잘할 수 있다. 이런 긍정과 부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지 그거에 대한 대비가 되는 겁니다. 근데 부정적인 마음만 갖고 있으면 또 시작도 안 하시겠죠. 아, 안 될 거야. 나는 할 수가 없어. 이게 가능해? 다른 사람들 이야기야. 아, 힘들 거야. 뭐 이런 생각만 한다면 아예 시작조차 못 할 겁니다. 예. 그래서 내가 좀 부정적이다. 좀 본인 스타일이 그러면 좀 긍정적인 쪽을 좀 강화시키고 세팅을 더 많이 해야죠. 좋은 생각을 적어놓고 읽는 겁니다, 사실. 그리고 좀 내가 너무 지나치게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고 막 그렇다 그러면 자꾸 좀 부정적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 지금 제가 운전을 하고 있잖아요. 사고가 안 날 거다 생각하면 방어운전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할 때 긍부정 마인드가 중요하다. 왜냐면 이게 잘 안 돼요. 하다 보면 계속 부딪힙니다. 어려움에 계속 부딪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긍부정, 이거 제가 만든 말이에요. 어디서 들은 건 아니고 제가 살아오면서 계속 불혹의 나이인데 겪어본 것들을 생각해보면 그렇더라고요. 자, 두 번째 마인드는 꾸준함입니다.
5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꾸준함. 이거 당연한 이야기죠. 당연한 이야기예요. 그죠? 근데 이거를 왜 마인드 세팅에 굳이 이야기하냐면, 꾸준함, 이게 정말 힘듭니다. 당연한 이야기인데 다들 뭐 성공한 사람들 이야기하는 것처럼 굉장히 쉽지가 않은 거죠. 왜냐면 사람의 의지력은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듯이 되게 짧습니다. 의지력이 되게 약해요. 예. 그래서 꾸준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우린 기계가 또 아니잖아요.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꾸준하지 못하고 의지력이 없기 때문에 내가 꾸준하게 한다면 다른 사람들이 이루지 못하는 것을 제가 어느 정도는 이룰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직장에 다닌다면은 그 회사의 시스템에 의해서 내가 돌아가는데, 내가 자영업을 시작한다, 내가 부업을 시작한다, 굳이 내가 안 해도 되는 걸 내가 노력해서 한다, 처음에는 의지력 갖다가 약간의 좀 열심히 할 수는 있지만 좀 하다가 안 된다, 힘들다 그러면 지쳐서 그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꾸준함이 되게 중요해요. 내가 어떻게 하겠다고 결정하고 정하고 그 루틴을 만들고 그대로 나를 하게 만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사실 성공하는 법은 어렵지 않대요. 목표를 정하고
약 500m 앞 시속 60km 무자본 우회전을 직진입니다.
방법을 찾고 나를 바꾸면 됩니다. 나를 바꾸면 돼요. 예, 그 나를 바꾸는 그 과정이 꾸준함이죠. 꾸준함. 꾸준하게 해야 된다. 근데 아까 의지력이 없다고 했잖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실 해야 될 일을 정해야 됩니다. 체크리스트로.
하루에 해야 될 일, 그리고 일주일 동안 해야 될 일, 그리고 한 달 동안에 이루고 싶은 일, 이런 식으로 뭐가 되든 좋으니까 누가 해주지 않아요. 본인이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정하시고 그거를 적으시고 그 적힌 게 나한테 명령을 하는 겁니다. 우리 직장생활 다들 해보셨잖아요. 아르바이트도 해보셨고 하라 그러면 해야 되잖아요. 사실 군생활도 해보셨잖아요. 까라면 까는 겁니다. 근데 제가 적어놓고 제가 정한 게 저한테 까라는 겁니다. 야, 이 새끼야, 그냥 해. 이거 하는 거야. 네가 하기로 했잖아. 이거 네가 해야 될 일이야. 이렇게 시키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의지력이 없어도 계속하게 할 수 있는 꾸준함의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가 좋을 수밖에 없죠. 그죠? 그리고 제가 그 전 영상에 만들었던 공략집을 만들어라 이야기를 했잖아요. 공략집을 만들고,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루틴을 만들고 하루 하루 그리고 일주일, 그리고 그러니까 일주일도 패턴이 있는 거죠. 일요일부터, 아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어떻게 움직이고 토요일 날은 쉬고 일요일 날은 어떤 식으로 한다, 이런 식으로 정하는 거죠. 아무튼 좀 말이 길었는데 두 번째 필요한 마인드는 꾸준함입니다.
약 500m 앞 10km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저 뽁뽁이 사러 가고 있어요. 뽁뽁이. 여기 뽁뽁이 싸게 파는 데가 있는데, 야, 쇼핑몰 뽁뽁이 대란인지 이게 배송비도 비싸거든요, 사실. 뽁뽁이 싸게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사러 가고 있습니다. 30분 이내에 오라 그래가지고. 자, 아무튼 세 번째는 절실함입니다. 절실함. 저 발음이 좀 안 좋네요. 네, 혀가 짧아요. 절실함. 예. 이게 왜 절실함이 중요하자면, 사실 저도 이제 직장 다니고 하지만 안정적인 직장을 다닐수록 절실함이 부족합니다. 예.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절실함이. 어렸을 때 고생했던 분들, 그리고 자수성가한 분들이 더 성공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떠한 동기부여, 절실함 이런 것들이 강력하게 있을 겁니다. 저도 그렇고요. 제가 되게 어렸을 때 가난했거든요. 어머니 아버지 이혼하시고 그 다음에 가난했습니다. 점심 막 도시락 싸갔는데 밥만 싸갔어요. 밥만. 물만 먹고 배 채울 정도는 아니고 밥만 싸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고 싶은 장난감 이런 거 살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런 거 없었죠. 그냥 가난했어요. 추워서 막 깨고 막 자다가 보일러 안 돼갖고 잠바 입고 자고 그랬습니다. 그런 절실함이 그래도 저는 지금 직장 다니면서 부업도 좀 간절하게, 그러니까 좋은 동기부여죠. 아무튼 이거는 절실함은 어떠한 이유를 찾으셔야 됩니다.
10km 앞 신호위반 단속 구간.
이유를 간절하게 찾으시고요. 그거를 매일매일 보시게 냉장고 앞이나 아니면 휴대폰 바탕화면에 적어 놓으세요. 내가 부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 제가 쇼핑몰 온라인 부업으로 월 1,000만 원 찍은 것도, 이거 월 1,000만 원 번다고 순수익 1,000만 원, 제가 직장 버는 것까지 해서 한 1,500 벌거든요. 근데 크게 바뀐 게 없어요, 삶이. 대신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할 계단은 되는 거죠. 다음 단계. 제 다음 목표는 월 순수익 3천만 원인데 그 단계로 갈 이제 계단은 되는 거죠. 예. 아무튼 절실함이 중요하다. 절실함이 없으면 못합니다. 그냥 뭐 좀 해볼까? 뭐 그런 마음이면 뭐 되겠습니까? 가능성이 좀 낮겠죠. 그래서 굉장히 간절하고 절실하고 내가 이렇게밖에 꼭 되어야 하는 이유들을 각자 찾으세요. 각자 찾으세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에게 좀 더 건물 적어도 한 채씩은, 제가 아들이 둘인데 건물 한 채는씩은 주고 싶고, 그 다음에 행복하게 여생을 즐기고 싶고, 뭐 부모님도 도와드리고 싶고, 뭐 이런 이유들이 있어요. 그런 간절함을 찾으시고 그 이유를 구체화시키고 절박하고 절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뭐 좀 안 된다 싶어가지고 막 그만두고 그러시면 안 돼요. 근데 이게 왜 필요하냐면, 막 스마트 스토어나 위탁 그리고 쿠팡 이렇게 시작하시잖아요. 지금 최저시급이 얼마예요? 막 10,000원 가까이 되잖아요. 10,000원 가까이. 근데 일주일 뭐 한 달 뭐 이렇게 일해도 10,000원 20,000원 벌까 말까입니다. 내가 쏟은 시간이 몇백 시간인데 10,000원도 벌까 말까 하면은 그게 뭐 지치고 힘들고 그냥 포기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꾸준함과 절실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연한 얘기잖아요. 근데 제 얘기 듣고 한 번 더, 마음 다잡아 보세요. 쉽지 않습니다. 자, 네 번째 마지막 제가 말하고 싶은 이야기는 몰입입니다. 몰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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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입은 뭘까요? 예, 그냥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게 100%다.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하는 그 모양이랑 그 글자의 수, 그 다음에 뭐 그 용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용량 중에 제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엄청나게 채우는 겁니다. 예. 몰입을 하는 겁니다. 온전히.
근데 그 몰입은 어느 것만 그거를, 그러니까 딱 두 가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뭐냐면 그거를 굉장히 좋아해야 합니다. 네. 싫은데 억지로 하시면 안 돼요. 즐기셔야 됩니다. 좋아해야 돼요. 그래서 취미처럼 하셔야 돼요. 재밌게 해야 됩니다. 예, 즐기세요. 즐기셔야 됩니다. 예. 즐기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불필요한 걸 하지 마셔야 돼요. 불필요한 걸 머릿속에서 지우셔야 됩니다. 루틴에서 없애셔야 돼요. 네. 그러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냥 몰입이라는 단어 자체만으로도 어떤 건지, 예, 방법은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렸지만 온건히 그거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저희가 부업이잖아요. 근데 본업에도 충실해야 됩니다. 본업이 제가 나중에 얘기할 거지만 본업이 있기 때문에 부업이 잘 될 수 있는 겁니다. 왜냐면 본업으로 부업을 밀어줄 수가 있잖아요. 지원해 줄 수가 있잖아요. 게임할 때 A라는 캐릭으로 B라는 캐릭을 쩔 해주듯이, 옛날 심사임당님 채널에서 우리 저그 있잖아요.
300m 앞 시속 60km 단속.
저그 스타크래프트에 스타 해보신 남성분들은 무슨 말씀인지 아실 거예요.
이어서 시속 60km.
해처리 만들어서 그 해처리가 드론 뽑아가지고 그 드론 또 해처리 만들고 이렇게 번식해 나가는 것처럼 지원해 나가고 번식해 나가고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본업도 본진도 굉장히 중요하다. 본진인 거죠, 본업이. 네, 그렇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이렇게 마인드 세팅에 대해서 이야기해봤고요. 쇼핑몰 온라인 부업으로 순수익 1,000만원 만드는 노하우들, 오늘은 마인드 세팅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구독자가 지금 한 명, 두 명 이렇게 늘어나시는데, 예, 도움이 되시면 계속 이렇게 영상 올려 나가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말로 이렇게 떠드는데 나중에 이렇게 컴퓨터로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작업하는지 그런 것도 제가 뭐 수입도 어떻게 하는지, 수입도 하고 상품 소싱, 그 다음에 고객 응대, 그 다음에 우리가 재고 관리나 물류 유통 뭐 그런 것들을 도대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도와드리고, 뭐 댓글로 어려운 점들, 궁금한 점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그거를 제가 따로 재생 목록 만들어 가지고 그런 거 답변도 한번 제가 아는 선에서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거 하는 이유가 지금 정영민 TV 거기에서 오픈톡방 제가 우연히 들어갔어요. 그래서 사실 오픈톡방 안 들어가요. 그거 얘기하는 거 떠드는 거 자체가 저한테 에너지 낭비고 아까 말했던 몰입에 대한 방해가 되는 요소기 때문에 안 하는데, 거기서 에너지를 또 제가 얻게 되더라고요. 제가 잘 모르시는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조언이나 제가 나아갔던 방향성에 대해서 약간 도움을 드렸는데 되게 도움이 되게 하시고, 뭐 영상을 찍으시면 찍게 되면은 꼭 이렇게 듣고 싶다, 그리고 찾아와서 배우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길래 아, 이게 도움이 되는구나. 그리고 저도 거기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고 그런 생각에 제가 찍고 있는 겁니다. 도착했습니다. 뽁뽁이 박스형 테이프 공원롤에 코팅 장갑. 여기서 뽁뽁이 삽니다. 두 롤에 8,000원인데 잔뜩 또 실어 가야죠. 예. 감사합니다.